자, get to. 그럼 get 다음에 지금 뭐가 나오면 to know가 나온 거야. 그러면 get to 다음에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지? 그러면 get to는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하게 되다라는 표현이야. 뭐뭐 하게 되다. 그래서 get to know <clears throat> 정말로 알게 되는 것은, 그러니까 알게 되어라 이렇게 되는 거고 명령문의 형태예요. 그럼 니네들이 여기서 명령문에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명령문 앞에서는 you가 생략이 돼 있다. 뭐가 생략돼 있다? You. 명령 내릴 때는 너가 생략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를 정말로 알게 되어라. 너 자신에 대해서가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know의 목적어가 앞에 있는 생략되어 있던 주어랑 목적어랑 같으니까 재귀용법을 쓴 거라고. 이해됐지? 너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것은 알아라. 그리고 배워라. 됐지? 자, what을 잘 볼게요. What? 너의 약함이 무엇인지를 배워라. 이렇게 되겠지. 됐지? 그래서 의문사면서 주동의 형태가 된 거예요. 됐어요? 이해됐어요? 예? 어. Accepting 받아들이는 것은, 그럼 accepting의 주어 표시해줘 봐봐. 너의 역할을 너의 문제에서. 그럼 mean이 동사가 되는 거지. 의미합니다 같잖아. 그치? 그럼 accepting이 주어가 되니까 mean에 뭐가 붙어야 돼? s가 붙었어야 됐다고. 주어의 수의 일치가 되는 거야. 그게 이제 니네 책에서 시험 문제 나서 요놈이 답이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너의 역할을 받아들이는 것은 means 의미합니다. You understand. 네가 이해한다라는 것을 의미해. 그 해결책을. 됐죠? 이해해. 끊어주세요. 끊어줘. understand에서 끊어봐봐. 됐어? understand 끊어봐봐. 그러면 너는 이해하는데 that 이하를 이해하는 거야. that이 생략이 돼 있네. 그 해결책이 lie 놓여 있어. within you. 누구 안에? 너 안에 놓여 있다라는 거야. 됐지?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네가 이해하는데 that 이하라는데 that이 생략된 거를 어떻게 알았냐? lie가 동사잖아. 그럼 동사 앞에 솔루션은 뭐가 될 거야? 주어야. 그럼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묶어주려면 결국 접속사 뭐가 필요한 거야? that이 필요했겠지. 그래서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어? 그 해결책이 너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you have 네가 약함을 가졌다면 in certain area 어떤 특정한 영역에서, 이때 area는 지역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영역 또는 분야 정도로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면은 좀 약간 지역적인 단어 말고 area 같은 경우를 뭐로 해석하라고요? 분야. 좀 넓게 폭넓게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어떤 특정한 영역 또는 어떤 특정한 그 분야에서의 너의 역함을 가지게 된다면 get educated 교육을 받아 이렇게 되겠죠. get educated 교육을 받게 되는 거야. 명령문 형태죠. 교육을 받아. 그리고 do 해. 그 get에 1번 치세요. do는 2번 두 번째 동작이 되겠지. 교육을 받아. and 그리고 do 해. You have to do. 네가 해야만 하는 것을 해. 끊어주세요.
To improve, 개선시키기 위해서. Things, 그러한 것들을. For yourself, 너 스스로가. 그러니까 너 스스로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기 위해 이렇게 된 거고, 지금 what부터 you have to do는요, what이 왜 들어갔는지를 알아야지. You의 주어 표시해 줄게요. Have to do의 동사 표시해봐. 너는 해야만 한다. 그럼 뭐가 나와야 돼? 뭐뭇을 목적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뭐뭇을이 나와야 되는 지금 있어, 없어? 없고 바로 뭐뭐 하기 위해로 넘어갔다는 얘기는 그 목적어가 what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야. 됐지? 그러면 이 what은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의 역할과 동시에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되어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렇게 접속사 목적어의 역할을 하게 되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인데 지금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동사는 못 꾸며줘. Do는 못 꾸며주잖아. 원래는 명사가 있어야 됐다고. 근데 명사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뭐를 써야 돼? 그때는 what이 되는 거야. 그 that을 고를래? 아니면 what을 고를래? 그러면 이런 거 보고 판단하는 거라고. 알겠어요? 만약에 너의 사회적인 이미지가 is terrible, 끔찍하다면 look 봐. 너 스스로 안을 내려다 봐. 그리고 take necessary step. 자, take 동그라미 치고 step 동그라미 치고 우리 했던 거지? Take a step, 조치를 취하다. 기억나니? 조치를 취하다. Take a step, take a measure, take a action 하면서 선생님 뭐라 했어? 조치를 취하다지? 그러니까는 필요한 조치를 취해. 끊어주세요. 뭐 하기 위해서? 이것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조치를 취해. Today, 오늘, 당장, 지금. 이해됐죠? You have ability, 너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to choose, 선택할 능력이 있다면, how, 어떻게 이거 삶에 반응해야 될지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면, how to respond 하면요, 뭐뭐 하는 방법이라고 해석하는 선생님은 편하게 해석하는 거고, 뭐뭐 해야 할지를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to life, 삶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해서 선택할 능력을 가지고 있어. 결정해, 오늘. To end의 목적어 표시하세요. 끝마칠 것을. Decide to가 되는 거야. Decide to. Decide to예요. 그 결정해. 끝마칠 것을. 이러한 모든 변명들을, excuse가 변명이란 표현이야. 이러한 모든 변명들을 끝마칠 것을 오늘 결정해. 그리고 stop, 멈춰. 하기 위해 멈춰. 하는 것을 멈춰. 하는 것을 멈추는 거지. 그럼 ing야. 만약에 여기에 to lie가 오게 되면은 놓는 것을 멈춰가 되는 거야. Lying to yourself. 너 스스로에게 거짓말하는 것을 멈춰. What is going on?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만약에 to lie가 오면 어떻게 된다고? 틀린 거라고. 이해됐지? 선생님 여기 나온 거 얘기해 준 거야. The beginning growth. 그 성장의 그 시작은 comes. 자, comes에 별표 치세요. 생겨나다, 발생하다. 오다가 아니야. 생겨나다, 발생하다라고 해석할 거야. 생겨나고 발생합니다. 성장의 시작은 생겨나고 발생합니다. 끊어주세요. 언제 발생하는 거야?
You begin to, 네가 시작할 때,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시작할 때, 그 책임감을, 누구야? 너의 선택에 대한 책임감을. 됐지? 어? 어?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너 자신의 약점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개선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거는요, 주제로 가자. 뭐라고 하는가? 글이 주장이나 주제. 앞에 여기 있어요. 자, 여기 앞에, 여기 보게.
이거요.
앞에. 자, 당신의 약점을 뭐해라?
아니.
알아내라. 됐지? 그 알아내는 것이 바로 문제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는 건데, 됐지? 어? 됐어요? 오케이. 자, 약점을 알아내고, 적을게요. 약점을 알아내고, 인정하고, 개선하라. 됐지? 약점을 알아내고, 인정하고, 개선해라. 이게 이제 핵심 어구가 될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다 나왔잖아. 그럼 글의 주장이나 또는 글의 제목이라든지, 그치? 글의 요지 정도로 나겠지. 28번 문제는 그럼 뭐로 날 거야? 요지로 날 거야. 적으세요. 요지. 뭐 문법을 한번 찍고 갈게요. 문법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첫 번째 문장. <clears throat> 문법을 선생님 왜 밑줄 그었는지 알아야 돼. 일단 자, yourself 밑줄. 첫 번째 문장 yourself. 왜 yourself가 중요하다 그랬어? 앞에 뭐가 생략이 돼 있으니까. 어? 잠깐만. 난 그거 없는데? 아, 첫 번째 문장을 안 했구나. 아, 첫 번째 문장 이게 없어. 아, 이렇게 됐구나. 맞다, 맞다, 맞다. 아, 앞에 안 했네. 자, are you honest to yourself? 너 스스로에 대해서 정직하니? 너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자, 그 문장 그 다음부터요. Yourself 밑줄, 그 다음 문장 yourself 밑줄. 왜 앞에 get to know 명령문은 누가 생략이 되어 있다? 보통 you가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목적어가 you, 그 똑같은 사람 you가 올 때는 self로 오는 게 맞는 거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두 번째 문장에 이 means에 밑줄 그으세요. 왜? upset가 뭐니까? 주어가 동명사 주어가 되는 경우는 무조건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s로 s 단수 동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고. 됐죠? 세 번째 문장에 get educated 밑줄 그으세요. get educated. 왜? 교육을 하는 거야? 교육을 받는 거야? 교육을 받아라가 되겠지. 됐어? 어? 교육받게 되어라? 교육 받아라가 되는 거야. PP로 온 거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what에 또 밑줄 그으세요. 그 다음 바로 옆에 what이 있죠? 그 다음 바로 옆에 what이 있잖아. 그럼 무슨 뜻이야 이게? that을 쓸래 what을 쓸래 물어볼 수 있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가 안 나온 목적격 관계대명사 하면서 앞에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었어 없었어? 바로 do가 와버리지, 그지? 그러니까는 what으로 된 거고 꾸며줄 수 있는 게 없었으니까. 자, 이건 중요한 단어예요. Take a step, take a measure, take a action 하면요, 조치를 취하다 했어요. 그래서 take a action, take a measure 다 있어야 돼. 알겠지? Step, measure, action. 와, 선생님이 얘기해 준 게 다 나오네, 그지? 응? 한두 번 듣는 것도 아닌데? 응?
그 밑에 거 how to respond 밑줄 그으세요. How to respond. 그 뭐뭐 하는 방법이 되는 건데 이거를 혹시 선생님이 주어 동사 나오게 하라고 하면은 이렇게 적으면 돼요. 적으세요. How. How. 주어가 누구야? You. Should를 집어넣는 거야. Should. 그 다음에 respond. To를 주어 should로 바꾸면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됐어요? 오케이. 넘어가서요. Decide to end excuse stop stop ing 밑줄 stop ing. 그 밑에 comes 밑줄 comes personality upset responsible your choice 됐어요. 자, 이 정도로 어법 볼 수 있고요. 뭐 크게 할 수 없고. 자, 그리고 이 단어들 좀 조심하자. 지금 니네 책에서 7번 문장 일곱 번째 문장에서요. excuse 밑줄세요. excuse. Excuse가 무슨 뜻이라고? 변명. 그럼 봐봐. 끝마치는데 뭐를 끝마치는 거야? 변명하는 것을 끝마치는 거지. 그럼 이 단어가 다른 단어로 변명 대신에 이상한 단어로 하면은 뭐 문맥상 맞는 낱말 틀린 낱말이 될 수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오케이. 됐어요. 됐어. 자, 그 정도로 가고요. 자, 29번 선생님 빼놓은 것만 일단 찝으면서 가자. ABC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것도 분명히 주제가 정확한지 한번 볼게. 많은 성공적인 사람들은, 자, 성공적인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보자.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keep까지가 동사가 되겠다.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bedtime 잠자리에 루틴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keep 동그라미, 루틴 동그라미, 이 keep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잖아요. 이 루틴은 습관인데 당연히 그냥 습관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 당연히 그냥 하는 거. 너가 집에 들어가면 맨 처음에 하는 일이 뭐야?
발닦기.
그치, 그냥 왜 발 닦고 누가 시켜서 닦는 거야? 그냥 습관이야.
습관.
늘 하던 거잖아. 생각 없이 하는 거지. 그런 걸 루틴이라 그래. 그러니까 굳이 내가 노력하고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를 루틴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keep routine 하니까는 뭐가 되는 거야? 계속해서 한다는 표현이야. 계속해서 잠자리에 좋은 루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됐지? 자, 그러면 이건 뭐가? 핵심 소재는 뭐야? 성공하는 사람들이 했으니까는 성공이 되려면 잠자리 자기 전에 루틴을 가지는 거지. 좋은 루틴이 될 거야. 일단 할게요. 그런 take time, 시간을 가지다가 되겠죠. 시간을 가집니다. 끊어주세요. 뭐뭐 전에? 잠자리 가기 전에. 시간을 가져. To reflect 밑줄으세요. To reflect. 그럼 잠자리 가지고는 시간을 가지는데 반영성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선생님 때 time을 꾸며줄 것 같아요. To reflect는요. 그러니까는 반성할, 반영할 시간을 가집니다. On 뭐뭐에 대해서 반성할 시간, and or 세모치고 write down 써요. 세 가지를 씁니다. That부터 가로 열고요. They are regret 또는 thankful. 그들이 happen to that부터 가로 열고요.
They까지 가로 닫자. 앞에 있는 things를 꾸며줄 거예요. Things를 좀 멀리서 꾸며주고 있네. 그래서 그날 동안에 일어났던 그 세 가지 것들인데 그 것들은 또 that부터 또 thanks for까지 가로 닫았죠? 그러니까 지금 that부터 for까지가요. 앞에 있는 things도 꾸며주는 거고 또 that부터 they까지가 앞에 있는 things 꾸며주는 거야. 두 가지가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도 꾸며줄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두 개가 동시에 꾸며주고 있는 거야. 요 놈이 또 요 놈 이렇게 꾸며주고 요 놈도 어디 갔어? 요 놈도 꾸며주고 요 놈도 꾸며주는 거야. 두 개가 꾸며주고 있어요. 자, 그럼 볼게. 그러니까 그 하루 동안에 일어났던 그리고 감사해야 할 일들. 아직은 선생님은 알고 있으니까는 감사하다라고 해석하는데 뭐 니네들은 좀 읽어봤어야 될 거예요. 감사하는 그 세 가지. 하루 동안 일어났던 감사할 세 가지, 일어났던 일 세 가지를 적습니다. Keep a diary. 그 일기 쓰는 것은 of things, 그 상황들에 대해서 일기 쓰는 것. That부터 괄호 열고요. 그 사람들이 appreciate가 이게 감사하다죠. 감사하다죠. 여기까지 가로 닫자. appreciate에서 그들이 감사하는 것들에 대해서 일기를 쓰는 것은 요 놈이 keeping이 주어가 되겠네. 다시 갈게. 따라서 일기 쓰는 것은 그 상황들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 그들이 감사하는 상황들에 대해서 일기를 쓰는 것은 그 요놈이 주어지. 동사는 누가 되는 거야? remind가 동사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reminds 기억나게 하다가 되겠죠? A of B가 되는 거예요. A of B. A로 하여금 B가 생각나게 하다가 되는 거야. 감사할 그 것들에 대해서 일기를 쓰는 것은 remind 기억나게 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그 과정을 기억나게 합니다. They부터 가로 열고요. made까지 가로 닫자. 그들이 만들었던 과정. That day 그날 만들었던 과정. In any aspect 그들의 삶의 어떤 측면에서 그날에 일어났던 그 과정들에 대해서 기억나게 해줍니다. 지금 반성하는 과정이 나오고 있는 거지, 그지? 이것은 서브 제공되어진 serve as 밑줄에서 serve as. Serve as면 어떠어떠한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떠어떠한 역할을 하다. 그래서 이것은 역할을 하는데 어떤 뭐뭐로서 역할을 합니다. 핵심적인 방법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To stay. 자, stay 다음에 머무르다고 해석하는 거 아니야. stay에서 끝난 게 아니라 motivate 뭐가 나왔어? PP가 나왔지. PP는 곧 형용사지. 그럼 stay 다음에 형용사가 나왔으니까 뭐뭐인 상태를 유지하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동기를 부여한 상태를 핵심 요소입니다. 유지해주는 핵심 방법입니다. 특별히 그들이 경험할 때, 뭐를 경험할 때? 고난을 경험할 때. 고난을 경험할 때 hardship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In such case, 이러한 경우에서 많은 사람들은 fall into 빠집니다. trap 함정에 빠지기 쉬워요. Of replaying 대답 replay니까요 반복하다죠. 반복하는 함정에 빠지기 쉬워요. 부정적인 해결책들을 그 힘든 날로부터 부정적인 해결책들을 반복하는 함정에 빠지기 쉬워요. 하지만 regardless of 네모 칠게요. 뭐뭐랑 상관없이 얼마나 나빴는지 그날 하루가 어떻게 나쁘게 지나갔는지는 상관없이 다시 regardless of 뭐뭐에 상관없이란 표현이에요. 응? 얼마나 나쁘게 그들의 날이 go 지나갔는지는 상관없이 성공적인 사람들은 전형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그 함정을 피합니다. 부정적인 self-talk, 자기 스스로의 얘기가 되겠지? 부정적인 자기 스스로의 얘기의 함정을 전형적으로 피합니다. That's because, 왜냐하면 그들은 알기 때문이죠. 이것은 will only create, 오직 만들 거야. 좀 더 스트레스를 만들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뭐야? 자기 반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 말고 감사한 일에 대해서 적는 어떤 이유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거지, 그지? 자, 앞으로 넘어가서요. 자, 주제나 소재 같은 거 한번 확인해 보자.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 전 하루의 습관으로서 감사한 일들 세 가지를 돌아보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이해됐지? 자기 전에 하루에 감사한 일들을 돌아보는 거야. 이해했어? 응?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왜? 함정에 빠지기 쉬우니까. 이해됐지? 또 반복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이 볼 때 이거는요, 문법 문제로 나올 것 같아요. 문법이나 요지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굳이 빈칸으로 한번 하면서 한번 다시 볼게. 자, 그 두 번째 줄부터 볼게요. 두 번째 줄. 그들은 take time, 시간을 가지는데 to reflect 밑줄 그세요. 시간을 가져, 그지? 어떤 시간? 반성하는 시간이잖아. 그럼 누구 꾸며주고 있어? 앞에는 time 꾸며주고 있지. 명사를 뒤에서 이렇게 꾸며줄 때는 보통 ing, 현재 분사나 또는 to부정사가 올 수 있는 거야. 근데 반성할 시간이니까 아직 했어? 안 했어? 아직 안 했지. 그럼 to부정사 쓰는 거야. ing 나오면 take 다음에 to부정사 쓰는 거야. 시간 다음에. 만약에 ing 나오면 틀린 거예요. ing 쓸 때는 spend만 쓸 수 있는 거야. write down 또 밑줄 그세요. or에 걸렸으니까 to write down인데 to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됐죠? 됐지? 자, 그 다음에 됐고. 자, 요거 시제 주의해야 되겠다. 그 문장에서요. 아에 동그라미 쳐. That they are. That they are. 아에 동그라미 쳐봐. 그 다음에 happened에 동그라미 쳐봐. 그럼 지금은 감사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쓰는 거지만 그 감사한 일들은 오늘 일어났던 일이지. 그래서 앞에는 현재지만 뒤에는 뭘 썼어? 과거. 시제는 좀 조심해야겠고. 그 밑에 줄에서 remind A of B, remind A of B 기억해두고. 졸았냐?
예?
Stay 다음에 동기를 부여한 거야. Stay 찾아, stay 찾아. 이 serve as, serve as. 그 다음에 stay. Stay가 뭐 한 거야? 동기를 부여한 상태가 되게, 동기가 부여하고 있는 거야? 부여된 상태야? 된 상태를 유지하는 거지, 그지? 그렇게 하면서 그래서 ed가 나왔다는 거 기억해도 ing 나오면 틀린 거예요. Stay 다음에는 ing, pp 둘 다 올 수 있지만 지금 해석상으로 봤을 때 수동으로 봐야 됐었고. 자, 그리고 When에 동그라미 쳐봐. When they experience. 그러면 when이 나오면은 experience 그 동사 앞에 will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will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Will이 들어가면 안 돼. 왜? <clears throat> When은 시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뭘 나타내기 때문에?
시간.
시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시간의 부사절에서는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거야. 그러니까 will을 안 써요. experience만 써도 미래 시제의 느낌이 다 나요. 자, how badly 밑줄 그어. How badly 넘어가서 regardless of how badly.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요. 뭐냐면 지금 how badly에서 부사가 왔어. 뭐가 왔다고? 그냥 그 날들이 지나갔다지. 그럼 문장이 끝났잖아. 더 이상 나올 게 있어 없어? 없으니까 부사 쓰는 거야. 뒷문장이 완벽한 문장이니까 여기 부사 쓰는 거야. 만약에 여기 형용사 쓰게 되면 그럼 상하다라는 표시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리고 This is because 별표 치세요. 이거는 시험지 잘 나오는 거야. This is because 쓸래? This is why 쓸래? 물어볼 거라고. Why 나오면 틀린 거야. 왜? Why 나오면 그래서예요. 뭐라고요?
그래서
그래서야. This is because 나오면 무슨 뜻이 되는 거고? 왜냐하면이 되는 거고. This is why 나오면은 그래서로 해석되니까 지금 뭐가 나왔어? 원인이 나왔어? 결과가 나왔어?
올,
결과가 나왔지. 뭐가 나왔어?
결,
결과가 나왔잖아. 그리고 자, 그러면 요 문장, 그리고 선생님이 만약에 빈칸 추론 문제를 나오면 난 요 문장이 좀 가장 가능성이 있는 게 성공적인 사람들 있죠. 밑에서 두 번째 줄. 성공적인 사람들은 전형적으로 피합니다. 그 함정, 부정적인 자기 토크의 함정에 빠집니다. 이 문장 전체 형광펜 밑줄으세요. 요 놈이 나는 빈칸 추론 문제 나올 것 같아. 뭐 짧으면은 부정적인 self talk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self talk의 함정을 피하는 거야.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이 피하는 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야? 함정을 피하는 사람들이 되겠지? 부정적인 자기 부정에?
예.
무슨 말인지 됐죠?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는 그런 식으로 나올 것 같고 순서나 뭐 그런 거 한번 저번에 하는 거 보니까는 잘했어요. 고생들 하셨습니다.